이어서 이현준의 창문 너머 도망친 100세 노인입니다. 어느 날 100세 노인 알란 칼솔이 살고 있는 양로원에 다른 노인들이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모였습니다. 알란은 그 사실을 알고 일부의 돈을 가지고 도망쳤습니다. 버스를 기다리던 알란에게 한 아저씨가 와 자신이 화장실을 다녀올 동안 트렁크를 맡아달라고 했습니다. 알란은 트렁크를 맡았고 그 사이 버스가 와 그것을 가지고 버스를 탔습니다. 화장실에 갔던 아저씨는 돌아와 알란을 찾았고 알란이 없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. 알란은 버스에서 내린 후 어떤 집을 찾아가 그곳에 사는 사람과 함께 묵기로 했습니다. 그러던 중 트렁크를 맡겼던 그 아저씨가 그 집으로 찾아왔고 놀란 이들은 아저씨를 판자로 때려 기절시킨 후 냉장고에 넣고 전원을 껐습니다. 아저씨는 소리를 질렀고 둘은 너무 시끄러워 전원을 다시 켰습니다. 결국 트렁크를 찾으러 온 남자는 얼어 죽고 말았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